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 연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역과 터미널은 귀성 인파로 북적였습니다. 전통시장은 설 대목을 맞아 활기가 넘쳤습니다. 조혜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산했던 오전과 달리 점심시간이 지나자 고향으로 향하는 귀향객들로 역이 북적이기 시작합니다. 부모님께 드릴 선물로 양손은 무겁게, 하지만 마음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가볍고 설렙니다.
추석 때도 못 찾아뵙고 해서 오랜만에 가서 많이는 못 준비하고 이렇게 선물도 좀 준비해서 가서 설레고 빨리 뵙고 싶어요.
귀향객들의 설레는 마음과 함께 고속버스가 속속 도착합니다. 먼 길을 달려온 사람들은 빨리 가족들을 만날 생각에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가족들하고 즐거운 설 보내고 싶어서 왔는데 얼른 만나고 싶어요. <laughs> 즐거운 설 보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미처 표를 구하지 못한 귀향객들은 입석표라도 구하기 위해 터미널 매표소에 길게 늘어섰습니다. 모처럼 대목을 맞은 전통시장. 활기가 넘치는 명절 분위기에 시장 상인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제사상에 올릴 음식들을 정성스레 고르고 온 가족이 오랜만에 모이는 만큼 필요한 재료들을 빠뜨리지나 않을까 꼼꼼히 적어왔습니다.
설이니까 음식 준비 많이 해서 맛있게 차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빠뜨릴까 봐 이렇게 적어갖고 나왔는데 많이 만들어서 많이 먹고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민족의 대명절 설 연휴 첫날, 고향의 정에 푸근한 하루였습니다. TJB 조혜원입니다.